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난초입니다. 아, 오늘 어, 진성 쪽으로 어, 저희 나누에 정기산행을 왔습니다. 어, 여기 산지는 보니까 난초가 그리 많이 자생하진 않는데 그 이렇게 대주들 촉이 많고 이렇게 어, 디빈 흔적이 있습니다. 흔적이 있는데 그 옆에 참 사람의 눈이란 게 그 그냥 못 보고 지나갈 수도 뭐 있는 것 같습니다. 포인트가 안 맞으면은 그냥 지나가는데 산에서 아, 보니까 사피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죠, 여러분. 네. 모촉은 이렇게 어, 조금 타가지고 있고, 이게 올해 신화창, 신화촉인 것 같습니다. 신화촉은 좀 난초가 고생해서 사피 무늬가 조금 약하게 나왔는데 보니까 아, 산에서 참 사피 만나기 힘듭니다. 뭐 일반적으로 산에 사피는 무늬가 사피 무늬가 한두 점 이렇게 찍혀 있는 형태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이 사피는 완전히 어, 무늬가 모촉에는 무늬가 아주 많이 들어있고, 이게 약간 양지 쪽이다 보니까 잎이 좀 탔어 약간 그런 형태입니다. 잎 채소 보니까 가닥은 가닥은 아주 괜찮네요. 보니까 여기 입장도 보면은 제일 가장 쪽에 제일 가장 쪽, 아, 쪽 보면 이쪽도 좀 변이 좀 괜찮습니다. 아, 아, 참 산에서 사피 만나기 힘듭니다. 요즘 산책하기도 힘든데 이런 사피를 보내요. 그래가지고 아, 보니까 조금 산지 자체가 뭐 메말라 있는데 보니까 뿌리 상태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참 사피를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. 여러분 보이십니까? 무늬가 그래서 선명하게 들어있습니다. 참, 야, 참 사피 산에서 진짜 오래간만에 만나봅니다. 보통 뭐 점 두 개 찍히거나 이래가 신화받았을 때 사피 무늬가 나오고 산에서 이런 형태인데, 아, 좋습니다. 참, 이야.
사피 보기 좋습니다. 아, 산에서 참네. 이렇게 좀 무늬가 많이 든 사피는 좀 드문데, 아, 참. 오늘 참 기분이 좋은 하루네요. 예. 예, 여러분 또 대한민국 난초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좀 사랑 많이 해주십시오. 또 산행하다가 또 다른 개체 만나면은 여러분들한테 예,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